탄수화물과 설탕, 특히 정제된 것들. 끊기 전에는 이것들이 얼마나 맛있는 건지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했고 얼마나 저렴한 건지도 몰랐고 우리나라 음식 문화에서 탄수화물 비중이 얼마나 높은지도 몰랐다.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마법 같은 단어 치팅. 치팅은 사전적인 의미로 속이다는 뜻의 치트이라는 단어의 현재 분사형으로 운동 좀 한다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주로 평소에 빡세게 음식 조절을 하다가 한 번씩 날 잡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을 말한다. 개인적으로 다이어트는 음식 조절이 부활이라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다이어트 성패는 치팅에 달렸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는 아니고 연초에 대장게실염으로 입원을 하면서 일주일 금식을 하게 됐는데 퇴원 전 보식으로 어쩔 수 없이 죽을 섭취하는 바람에 일 년 사 개월간 이어졌던 금탄수화물 식이를 깨게 되었고 그걸 계기로 주말 이 일간 치팅을 시작했었다가 단 오 주 만에 팔 킬로그램의 체중이 불어나며 개폭망을 하고는 다시 원래 식단으로 돌아갔었다. 그 이후로 약 팔 개월이 지나갔다. 저탄수화물 식이를 이 년째 계속하면서 느꼈던 거지만 과연 이 맛있는 것들을 딱 끊어버리는 게 능사인가 하는 의문점은 계속해서 지울 수가 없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든 점은 내 식단 유지 때문에 가족끼리 피자 파스타 같은 거 한번 먹으러 가기도 힘들다는 점이었다. 그래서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실험을 해보기로 결심을 했고 시작은 처음 엘씨에이치에프를 시작했던 내 생일 주간에 맞춰 시작하기로 했다. 그래도 그동안 기록을 쭉 해온 입장에서 추측으로 일을 진행하는 건 모냥 빠지는 일이 아닐 수가 없다. 그래서 추측 말고 직접 한 기록을 바탕으로 일주일에 이 일의 치팅은 실패를 했던 경험이 있으니 이번에는 일주일에 일 일을 치팅 데이로 잡았다. 그리고 치팅 데이를 가지겠다는 결심 이후 사 주간의 치팅 테스트를 했고 여기에 사 주간의 내용을 정리해 보려고 한다.
아, happy birthday. 짜파게티, 진라면, 노브랜드 짜장라면, 미고랭, oh yes.
역시나 처음은 라면이다. 그 중에 짜파게티 맨날 딸내미 끓여주면서 침만 질질 흘렸었는데 이놈부터 맛을 봐야 되겠다. 이 분 삼십 초쯤 남았을 때 짜파게티에 빠질 수 없는 계란 후라이를 준비한다. 노른자가 터지면 망하는 거다. 시간이 다 되면 경건한 마음으로 나머지 스프를 섞어주고 그릇에 옮겨 담는다. 그리고 마지막에 계란 후라이를 올려주면
아, 맛있겠다.
팔 개월 만에 첫 탄수화물을 남기려고 카메라 세팅을 다 해놨는데 음식 보고 눈 돌아가서 촬영 버튼을 안 누르는 바람에 첫 젓가락 뜨는 장면이 없다. 그 첫 젓가락을 뜰 때의 감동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음. 모닝커피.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 여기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갈 거예요.
짜장면 먹는데.
어, 들어가.
어.
메뉴 뭐 보고 있나? 탕수육이랑 짜장면, 유니짜장, 삼선간짜장, 샤오롱바오, 탕수육 소짜 이렇게 주문합니다.
난 내 핸드폰 좀 알았어? 근데
크, 이게 얼마만에 탕수육이고.
그리고 이게 얼마만에 짜장면이고.
계란 후라이를 올려주는 거 보니 기본이 된 집이네.
아빠가 오늘도 짜파게티 먹었는데 짜장면이랑 똑같은 짜파게티를 먹었습니다.
야, 짜파게티랑 짜장면 다른 거야. 알았어?
아니 하지만 짜장면이랑 짜파게티랑
달라.
왜 이렇게 웃으십니다.
지난 치팅 이후로 약 팔 개월 만에 짜장면이다.
오! 와우, 대단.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대요? 지금 웃으면서.
짜장면 이렇게 와서 먹어야 돼.
나 너무 웃겨요.
탕수육.
산수유 맛있게 먹을게요. 척차다.
이거는 샤오롱바오인데 뭔가 육즙이 하나도 없을 것만 같이 생긴 샤오롱바오네. 육즙이 안 나와. 초토화네, 초토화.
아까 중국집에서 먹은 샤오롱바오가 많이 섭섭해서 만두를 사러 왔다.
공명포라는 만두집에서 육천 원 주고 사온 만두.
안 좋으면 아닌 것 같아.
하나에 이천 원이 넘는 만두인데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크로플. 여기에 무슨 맛인지 궁금했어.
큐.
만두부터 천 원씩이나 받을 건 아닌데.
너무 비싸.
비비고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새우. 내가 비싸서 기대를 해서 그런가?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지 못한.
어.
Rainbow sprinkle. 근데 이거보다 우리 회사 앞에서 파는 그냥 와플 천 원짜리가 훨씬 맛있어. 이거 사천오백 원인데, 사천 원인데.
먹어봤나?
나 저번에 아빠랑 같이 먹었거든. 크로플은 크로와상 누른 거라서 약간 결이 있어.
왜 차갑지?
만들어 놓은 거니까. 커피랑 같이 먹어. 이거 좀 까서. <laughs>
아.
엄마 빨리 까줘.
끝.
다 식었는데? 완전히 다 식은 것 같은데? 식어도 맛있겠다 근데. 껍데기만 먹는다고?
우리 딸은 피자 끝부분 빵만 먹는다.
이게 얼마 만에 피자고?
피자가 너무 작아요.
이게 얼마 만에 피자인지 모르겠다면서.
음. 식어도 맛있어.
찍어 먹어봐요.
바깥 양반 말을 잘 듣는 편이다.
아빠 잘 먹어서 이뻐? 음. 아빠 맨날 다이어트 하느라 못 먹잖아. 지금 왔지만 다 식어 있어.
음.
맨날 아빠 먹어보라고 할 때 아빠는 살 뺀다고 못 먹어라고 했는데 오늘은 먹으니까 신기한가 보다.
콜라가 없네요.
엄마 표정 봐.
피자 어디 갔노? 피자 어디 갔노? 이 차 뿌링클. 으아, 이게 얼마만에 치킨이고? 뿌링 뿌링 소스 이거 뭐지? 어? 이거 뿌리는 건가? 뿌링클을 먹어봤어야 알지. 씨. 어떻게 먹는 거?
그냥 찍어 먹어보자.
이 요거트 같은데? 와, 이 양념 장난 아닌데. 아, 튀김옷을 얼마나 먹는가. 닭 자체가 맛있다는 느낌보다는 튀김옷이 있는 게 좋아.
찍어 먹으니까 좀 조화롭네.
간만에 설탕콜라 한번 먹어볼까?
제로콜라가 더 맛있는 것 같다.
너무 짜, 근데.
외국물 좀 먹어본 사람들 사이에서 꽤나 유명한 인도미에의 미고랭이다. 이거 진짜 맛있다.
미고랭에 계란 후라이 두 개. 오늘의 마지막 만찬이 될지도 모르는 미고랭. 노른자를 싹 발라가지고. 음. 내가 원래 두 개끼리 갖고 한 개만 먹고 못 먹고 못 먹으면 말지 이랬는데
끼리 갖고?
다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너무 맛있다.
나도 먹고 싶다.
먹어봐. 계란하고 같이.
아니야, 너 다 먹어.
왜?
<laughs> 나 먹고 싶으면 끓여 먹으면 되지.
먹어봐.
너 먹어.
맞네.
응.
그래.
과연 그의 몸무게는 어떻게 될 것인지.
아, 왜 몰라. 근데 콜라는 제로 콜라가 더 맛있네.
입맛이 달라져 버렸어.
음.
그렇지만
탄수화물이 위험해.
미고랭을 해치웠다.
아, 배 찢어질 것 같은데 뭐 더 먹고 싶네.
탄수화물은 이렇게 위험하다.
치팅데이 끝. 오예스 월드콘. 오예스가 왜 이렇게 작아졌지? 그냥 삼켰다. 맛도 안 보고. 아이 진짜 씨.
뭐야. <laughs>
아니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이거. 이게 왜 이렇게 작아졌노? 아이 진짜.
월드콘은 맨 밑에 있는 초콜릿이 맛있어.
음, 여기 플라스틱 없네?
없어진 지 오래거든요.
오래됐다고?
네.
언제 없어졌지?
초코 얼마나 들었나 한번 보여줘요. 깨물어서. 아, 더 들어있어.
없다.
어, 그러네.
왜 이런데 이거? 예전에 한 이만큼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치팅데이 많이 못 먹어서 아쉽네. 치팅데이 끝. 그냥 끝내려고 했는데 예전부터 딸내미가 먹던 과자가 있는데 그거 맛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음, 달아. 치팅데이 진짜 끝. 이건 치팅데이를 가졌던 날 아침 체중이다. 팔십구 점 칠. 이십 대 이후로 구십 전후로 살았던 때가 가장 많아서 그런가? 구십 언저리에 계속 머무르고 있는 느낌이다. 이건 치팅 다음날 측정한 체중이다. 체중 밑에 화살표가 알려주듯이 단 하루 만에 이 점 삼 킬로그램가 증가했다. 하루 이틀 다이어트 한 것도 아니고 단기간에 급증한 체중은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이건 치팅 이후 일주일간의 체중 변화 기록이다. 치팅을 진행한 다음날 하루는 쭉 올랐지만 그 다음날부터 점점 떨어지는 모양을 보이고 있다. 그런데 그 주에 집 이사도 있었고 회사 일도 너무 바빠서 점심을 거른 날이 이틀이나 됐기 때문에 완전히 일상생활을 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는 한 주였다. 어찌됐건 이런 이벤트들은 살면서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문제고 체중 자체는 평상시 몸무게로 돌아왔기 때문에 다행히 일 주차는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출입구만 딱 봐도 여기가 어딘지 느낌이 온다. 치팅 일 주차를 성공적으로 보냈겠다. 이 주차는 근처에서 꽤나 평점이 좋은 중국집을 찾아왔다. 메뉴는 역시나 짜장면에 탕수육이고 저번주에 두 번 다 실패했던 만두에 다시 도전을 했다.
만두가 맛있겠다. 집어 먹어봐.
저번에도 먹었는데 아빠가 오늘 또 먹는 날입니다.
괜찮은데?
만두는 군만두.
와서 먹어야 돼. 만두를 먹는 사이 탕수육이 나왔다. 이 집은 기본이 찍먹인 것 같다.
시작! 맛있겠다.
계피 냄새가 되게 많이 난다.
저의 냄새가 안 나는 먹으신가요?
이 멋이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 차돌 짜장면이 나왔다. 역시나 기본이 된 집이다.
짜장면!
아니, 나 한 개를 뺐다고.
와서 먹어야 돼. 배달은 안 돼.
기회지.
배달은 이렇지가 않아. 오늘 저녁은 굽네 삼 종 세트. 갈비치밥, 굽네 치킨, 시카고 피자라고 하는데 지난 생일 때 친구한테 선물 받은 세트입니다. 맛이 뜨끈하네.
굽네가 치킨집이라서 그런지 치킨 말고는 좀 별로였다.
뭘 먹어도 근데 면을 따라갈 게 없다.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라면만 먹어도 될 것 같아.
한 삼 년 만에 먹는 마카롱인 것 같다.
어. 이 년 만에 먹는 과일.
소감 한마디.
맛있지?
이게 지금 몇 년 만에 샤인머스켓인데 소감이 그게 뭐고?
맛있어. 배불러서 못 먹겠다.
순식간에 다 비었다. 이 주차 치팅 끝. 일 주차와 마찬가지로 치팅 데이를 가졌던 날 아침 체중이다. 팔십구 점 삼, 일 주차 치팅 시작 전보다 더 내려가 있다. 물론 의미 없는 수치다. 마찬가지로 이건 다음날의 수치다. 딱 구십. 어제 치팅으로는 일 킬로그램의 체중도 올리지 못했다. 이건 이 주차 치팅 이후 일주일의 수치다. 이런 수치들이 진짜 정확한 수치라면 좋겠지만 이 년 이상을 써본 사용자의 입장으로 볼 때 그렇지는 않은 것 같다. 물론 장비 분석 등을 통한 정확한 연구를 한 건 아니지만 정황상의 추정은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많은 일이 있었다. 또 삼천 퍼센트 빠지고 있네. 그냥 체중만 놓고 보자. 체중만 보면 다른 날들과 크게 달라진 점이 없다. 치팅을 했다고 말 안 하면 평상시에도 가능한 수준의 체중 변화다. 하, 인체의 메커니즘은 상당히 신기하다. 이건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건지. 어찌됐건 이 주차도 이 정도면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겠다. 삼 주차를 이어나가도 될 것 같다.
아, 근데 진짜 오뎅도 되게 오랜만에 먹어.
어, 너무 한 입에 많이 넣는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먹어보고 싶었다.
이게 얼마만에 떡볶이인가. 그리고 튀김.
이 집은 무한리필 떡볶이 체인점인데 분식을 좋아하는 바깥 양반과 그동안 함께하지 못했던 한을 풀러왔다.
짜파게티 끓이고 있습니다.
와, 여기서도 라면을 먹고 있는 나는 도대체 이 년 가까운 시간을 어떻게 참았던 거지? 짜파게티는 언제 먹어도 진리다.
짜파게티 먹으러 온 것인가? 떡볶이 먹으러 온 것인가?
다 먹으러 온 거지.
김치 좀 가져올까?
김치 있나?
밥에 비벼 먹는 김치.
라면이 최고야. 라면이 따로 없겠다. 후식으로 산 크림 듬뿍 와플.
후식으로 와플을 하나 사서 맥도날드에 갔다. 맥도날드 가서 마 추로스 묵고 딸내미 아이스크림도 한입 얻어먹고 커피도 묵고 마 다 했어.
깔끔하게 먹고 다 마셨습니다. 오늘 저녁 치팅 순살만 공격. 와, 죽이네 이거. 그리고 이거 산토리 골프리 제로 칼로리 맥주 음료.
치킨에는 역시 맥주지만 술 끊은 지 삼 년 넘었다. 그래서 제로 칼로리 맥주 음료. 어째 무리한다 싶었는데 거의 다 남겼다. 오늘만 날도 아닌데 참 열심히도 먹었다. 그렇게 먹고도 아이스크림까지? 정말 끝장을 본 하루였다. 삼 주차도 역시나 치팅 전날 체중은 매우 양호하다. 근데 좀 많이 먹는다 싶더니 다음날 체중이 이 점 사 킬로그램가 쭉 늘어났다. 첫 주의 최고 기록을 갱신해버렸다. 전혀 걱정이 안 됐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큰 걱정은 안 했다. 그동안의 기록을 바탕으로 볼 때 주중에 내가 살던 대로만 살면 다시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당연히 다음 주도 치팅을 진행할 거다.
오늘의 치팅 세인트 어거스틴.
사 주차 점심은 태국 음식으로 선택했다. 사실 배가 너무 고픈 상태라 아무거나 먹어도 좋았지만 이왕 먹는 거 바깥 양반한테 아무거나 시켜달라고 주문을 했다. 태국에서 엄청 싸게 먹었던 것들이 미친 가격으로 다가왔다. 이 집에선 양껏 먹었다간 십만 원은 그냥 넘어가 버릴 것 같아서 적당히 시켰다.
드디어 마지막 음식 팟타이가 나왔습니다. 팟타이 맛은 잘 모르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많이 달아가지고 양이 많은 거라고 이게? 쌀국수가 뭐 많아봐야 쌀국수지. 이거 뭐 돌았으면 배고프다. 어쨌든 뭐 맛은 있네. 간만에 치팅 데이라서 그런지. 깔끔하게 비우고 후식 먹으러 go! 이태원에서 가끔 찾았던 스트리트 추로스. 아메리카노.
말하는 게 웃겨.
별로. 추로스 뭐 안 바른 거 한번 먹어볼까? 네가 탄수화물을 맨날 먹으니까 탄수화물 본연의 맛을 몰라서 그래. 본디 탄수화물은 달아. 탄수화물을 끊어본 자만이 그 깊은 단맛을 알 수 있지.
근거는 없다.
치팅 데이 오늘의 저녁 치킨이랑 짜파게티. 지난주에 먹다 남긴 건데 이게 있는지도 모르고 치킨 하나 더 시켰다고 뭐라 그러네. 반반 치킨을 시킨 건데 아 잘못 줬나 이랬는데 보니까 밑에 있어.
나 카드 또 찾아봤잖아. 결제 분명히 반반 치킨 가격 했는데 이러면서 없어가지고 <laughs> 계란 후라이를 하나 올릴까 했지만 그건 좀 과한 것 같아. 근데 진짜 치팅 때 라면이 빠지지가 않는다. 지구 최강의 음식인 것 같아.
정제 탄수화물과 당 섭취 제한을 일 년 사 개월 한 번과 팔 개월 한 번, 두 번에 걸쳐 길게 절제한 사람의 입장에서 말을 하는 건데, 라면은 가격 대비 진짜 지구 최강의 음식이라는 것에 반박할 만한 근거가 단 하나도 떠오르지가 않는다. 가격을 떠나서도 라면에 발리는 음식이 한둘이 아니다. 저녁 식사 이후로 지나가는 치팅 데이가 아쉬워 야채호빵 반 개와 언제부턴가 절대 먹지 않게 된 파도빵 반 개도 먹었고, 각종 과자들을 찔끔찔끔 먹어준 다음에야 치팅 데이를 마무리 지었다.
너무 많이 먹지 마. 살쪄.
나는 방법을 찾을 거야. 늘 그래왔듯이.
그래, 도합 이 년 넘게 절제도 해봤는데 이 정도 자신감은 가져도 된다. 니 지금 상당히 잘해오고 있다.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끝!
식단을 시작하면서부터 고민하던 내용이 있었다. 무작정 절제만 하면서 평생을 살 수 있을까 하는 게 바로 그거다. 그래서 언제가 될지 모르게 미뤄뒀던 치팅 테스트를 다시 진행해 보려고 계획했던 게 작년 십일월이었다. 이건 일, 이 주에서 될 건 아니고 최소 사 주 이상은 해보고 증가한 체중이 계속 유지되는지 살펴봐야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렇다는 건 사 주간의 테스트 자료가 필요하다는 건데 해 바뀌기 전에 마무리 지으려고 그렇게 멀지 않은 시간 안에 시작을 했었다. 그래서 사 주간의 테스트 자체는 사실 작년 크리스마스 전에 끝이 났었다. 그런데 월급쟁이들이 다 그렇듯이 먹고 사는 게 바빠서 뒷전으로 미루다가 결국은 해가 바뀌고 정리를 하게 됐다. 일단 테스트 결과부터 말하자면 사 주간의 테스트는 성공적이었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까지 약 칠 주가 넘는 기간 동안 주 일 회 치팅을 진행해오고 있는데 눈에 띄는 체중 증가는 없었다. 치팅 당일에는 미친듯이 먹었기 때문에 다음날 오전 개근에서의 체중 증가는 없을 수가 없는데 그 다음 치팅 데이 이전에는 늘 예전 몸무게 수준으로 돌아왔다. 지난번에 일주일에 이 일 치팅을 했더니 살이 찌더라는 정보를 토대로 굉장히 과학적인 분석을 통해 일주일에 일 일의 치팅 데이를 잡았는데
아, 배 찢어질 것 같은데 먹을 더 먹고 싶네.
배 찢어질 때까지 먹어도 체중 증가가 이루어지지 않는 걸 보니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먹어도 될 것 같다는 판단이 든다. 사 주차의 결과도 특별히 다른 이상은 없었다. 치팅 데이 당일 구십 점 육이었고 다음날은 일 점 팔 킬로그램 증가, 그 다음날은 곧바로 내려가는 그래프를 그리고 있다. 인바디 고장으로 에이에스를 보내는 바람에 사 주차 기록은 세 개밖에 안 남아있다. 집에 체중계가 하나 더 있어서 아침마다 측정한 체중을 빼먹지 않고 애플 헬스에 기록을 해뒀는데 그 기록을 바탕으로 봐도 평상시 체중 변경 범위 이내인 것을 확인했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나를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 매일매일 남기는 기록은 이렇게 중요하다. 기록이 없었다면 분명히 내 편한 대로 기억을 하고 있었겠지. 일단 지금까지의 테스트에서는 특별히 좋지 못한 징후가 발견된 게 없으므로 앞으로 계속 주 일 회의 치팅은 진행할 생각이다.
치팅을 시작하고 특별히 좋아진 점은 아이와 함께 짜파게티를 끓여 먹는 행복이 생겼다는 거다. 정말 별거 아닌데 그걸 그동안 못했었다. 이런 사소한 행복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그 사소한 운동도 계속할 거고 올해는 이런저런 다른 시도들을 많이 해보려고 한다. 시간이 허락한다면. 회사에서 일 좀 정상적으로 시켜줬으면 좋겠다. 그럼 이번 치팅 테스트는 여기서 끝!